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임팩트.
데이터 임팩트. 네, 깔끔하게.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계셨죠?
우리 이거는 새로 시작할 때마다 하는 멘트. 다음에는 이거 없을 거예요.
바로 그냥 들어가는 거. 네.
그래요. 가을입니다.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또 하겠습니다. 우리 9월 6일, 이거는 굉장히 그러면 한 달 전 거구나.
아, 그렇게 되겠네요.
예, 그렇죠.
방송에 나가는 시점을 생각하면. 네.
예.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주제가 고령 교인의 신앙생활 및 인식조사. 예, 교회가 이제 고령화되면서 이런 데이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뭐, 사회 전반적으로 고령화가 있다 보니 교회도 예외일 수는 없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지. 건강상태 10명 중 3명, 내 건강상태 나쁘다. 그 의외예요. 3명밖에 안 돼.
저도요. 보고, 좋다.
그러니까.
네.
10명 중에 7명 정도가 이거는 조금, 글쎄요, 봅시다.
건강하다. 네.
아, 보통이다가 좀 그래도 맞네. 이게 고령이 몇 살부터인가?
아까 보니까 71세라고, 네.
71세 이상 은퇴하신 분들.
네. 그러니까 만 70세 이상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래요. 매우 좋다. 약간, 그래도 약간 나쁜 편이다. 매우 나쁘다.
근데 요즘엔 뭐 건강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예.
나쁘다가 조금 더. 그러네. 예.
또 뭐 의료 체계나 이런 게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게 내 느낌은 80대는 설문조사를 많이 안 했을 것 같아요. <laughs> 70대 초중반 정도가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고령 교인 실태 우울증 10명 중 1명 우울 증상 보여. 이것도 생각보다는 적은 숫자인 것 같아요.
네.
체감은 한 30% 정도, 우울증 아님이 63%, 가벼운 우울증. 아, 그러네. 가벼운 우울증부터 시작하면 한 30% 이상이 되네요.
음. 그래도 뭐 코로나 때를 생각해 보면 적은 편이에요.
양호하죠? 예, 그러니까 다행인 거예요. 그 다음 고령 교인 실태, 죽음 인식 72%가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 예, 72%면 뭐 굉장히 높은 거죠.
네, 네.
그죠? 거의. 예.
저는 이제 이 죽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웰다잉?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사회적으로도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개념 나온 지는 벌써 꽤 됐는데, 저도 지난주에 방송 설교 들어보셨어요?
네, 오래됐죠.
제 거.
네, 네.
<laughs> 죽음에 대해서, 예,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자주 하고 싶으나, 그러나 또 연세 드신 분들이 죽음 얘기 들으면 자꾸 또 우울해져. <laughs> 나 가라는 얘기인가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적당한 타이밍에 한 번씩은 해줄 필요는 있다. 그죠? 생각한다가 70, 생각하지 않는다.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도 4%나 돼 있어요. 예.
엄청 건강하신가 봐요.
아, 그러게. 근데 이거 바람직하진 않아요. 좀 생각을 좀 해야지.
그렇죠?
그죠?
심리적 위축 40%가 교회 내 젊은 사람 모인 곳을 가면 눈치 보인다. 나는 이 통계 보고 조금 의외인 게, 좋아할 줄 알았더니 젊은 사람들 사이에 끼는 걸 굉장히 약간 좀 오히려 위축되는 그런 결과가 있네요.
음,
눈치 보인다가 38%, 교회에서 나에 대해 관심이 멀어지는 것 같다가 소외감 같은 거 22%, 나이가 들었다고 무시당하는 느낌을 받는다 15%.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좀 우리가 다음 세대 어린아이들 좀 강조하는데 어른들에 대해서는 조금, 예, 더 강조해야 될 것 같네.
음.
예.
뭐 뒤에도 나오겠지만 은퇴하신 분들, 은퇴하신 분들이 내가 은퇴를 했다 하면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게 맞아요. 관심사 건강이 1위고 신앙생활이 2위다. 그렇죠? 본인 및 가족의 건강 73% 굉장히 높은, 신앙생활 52%, 자녀의 취업, 결혼, 출산이 23%, 가족과의 관계, 생계 문제, 여가생활, 친구관계, 기타. 아, 그러네요. 이 두 가지가 압도적으로 많네요. 보겠습니다. 구원 영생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 비율이 높다. 그렇죠. 구원을 위해서 영생. 복음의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이죠. 이게 보세요. 고령으로 갈수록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죠?
음.
젊은 세대일수록 구원은 별로 이렇게 아직 구만리 같다고 생각하는 거지. 마음의 평안이 <laughs> 젊은 세대로 갈수록 더 높고,
저기 습관적으로 <laughs>
습관적으로가 그러네. 떠밀려서 억지로 그냥, 예, 이게 있고. 기독교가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2, 3%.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생각보다 이게 높지 않고, 인생의 진리를 찾고 싶어서 다 고만고만 하고, 예, 참 뭐라고 참 말하기가 어렵네. <laughs> 예, 그래요.
어쨌든 이 나이가 들면 이제 죽음이란 것을 생각하게 되니까 영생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무래도 관심을 갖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고령 교인들은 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고, 한번 죽음의 문턱까지 가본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예, 죽는다는 것이 남의 얘기가 아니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신앙생활에 영향을 주는 요인, 목회자의 영향이 가장 크다. 노령 성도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
음.
목회자, 그래요. 목회자가 또 전화 한번 해드리고, 밥 함께 같이 먹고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네요. 배우자나 자녀, 출석회 교인, 기독교 방송, 오, 기독교 방송이 <laughs> 생각보다 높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친구, 선배, 진, 신앙 서적, SNS.
그러네. 이게 압도적으로 목회자가 나도 열심히 해야겠네.
아니, 그 저희 어머니의 경우도 몇 해 전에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바뀌셨어요. 바뀌시고 나서 너무 서운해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네, 물론 지금 이제 새로 오신 목사님도 좋긴 한데, 그 이제 앞전에 계셨던 목사님에 대한 그런, 예, 그게 너무 이렇게 애틋하시더라고요.
그리움. 그러네. 맞아.
예, 그런 영향들은 무시할 수 없어요.
보면 어르신들이 보면은 저도 이렇게 어르신들이 확실히 더 사랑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요. 은퇴 교인의 교회 사역 참여 기회 제공. 그렇죠? 은퇴하신 분들이 교회 사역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우리도 몇 년 전부터 찬양대 같은 경우에 은퇴 이제 그 일부 찬양대는 그렇게 하고, 내년에는 2부, 3부도 은퇴하신 분들도 찬양대 좀 할 수 있도록 좀 하려고 그러고, 봉사 할 수 있는 그 연령을 좀 더 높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아, 음, 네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건강이 허락되는 한 교회에서 주어진 사역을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 50%. 교회에서 일을 할 만큼 신체적 정신적 능력이 된다. 40%. 실제로 되죠. 70대 중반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
그렇죠. 뭐 허락되는 한 끝까지 하시려고 하니까.
예. 보니까 70대 중후반, 그러니까 77세 넘어가면서는 조금 본인도 버거워하고 뭐 건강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힘들어 하는데 75, 6 요 정도까지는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예, 건강하신 분들은 육체 노동도 하시고 그게 뭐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주중 고령교인 대상 프로그램을 운영. 에 대한 필요하다의 비율이 필요하다 13%. 기존의 노인대학과 차별화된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다 67%. 교회 고령 교인을 위한 교구를 별도로 운영한다 45%.
음,
교회 고령 교인을 위한 노인부서 편성이 53%. 야, 교회 고령 교인을 위한 노인 전문 사역자가 63%. 필요하다는 거죠. 실제로는 거의 쉽지 않을 거예요. 전문 사역자는.
네네.
고령 교인들을 위한 소그룹이 61%. 아, 이거 누가, 이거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설문조사 했다는 얘기겠죠?
이건 저 목사님들이 답하신 거 아닌가요? 아닌가?
<laughs> 아니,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간에 굉장히 높네, 지금.
네.
60% 이상이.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좀 내년에 어르신들을 위한 거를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것도 코로나 때 잘 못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내년에 좀 더 자주.
음,
교구를 별도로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좀 예배를 좀 정리화된 예배를 드릴 필요는 있겠다는 생각을 저도 좀 하게 되네요.
음, 저희 교회는 어르신들 모둠이 따로 있어요. 소망 모둠이라고 그 모둠이 따로 있어서 거기에서 선교 헌금도 하시고 또 나름 이렇게 활동들을 좀 하시거든요. 모임도 자주 가지시고.
그러니까 뭐 일종의 선교회 같은 조직인데, 그러게, 그런 부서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노인대학도 하다가, 근데 노인대학이 문제가 뭐냐면, 노인대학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젊은, 그러니까 40, 50대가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40, 50대 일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예, 각 교회들마다 다 맞벌이들 하고 직장 다니고 그래서, 그 조직이 옛날에는 좀 그래도 있었는데, 봉사 조직이 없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러네요, 정말.
그러니까 그게 무너지니까 매주 이렇게 하는 건 어렵고, 예배 형식으로 교육자들이, 그러니까 뭐 전문 사역자는 아니지만 교육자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러네요. 교회 노인 프로그램 참여 의향 70%. 와, 프로그램 다양하지 않은 게 문제다. 그렇죠. 프로그램 참여 의사가 있지만, 프로그램 문제점으로서 프로그램이 다양하지 않다. 그리고 수준이 낮다. 시대에 뒤떨어진다. <laughs> 재미가 없다. 유익하지 않다. 그러네, 진짜. 이걸 좀 전문가가 들어와서 전문적인 프로그램들을 좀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니까 너무 재미가 없고 시대에 뒤떨어져 옛날, 그리고 요즘에 70대 초반도요, 신중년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근데 너무 노인네들 취급하면 또 그분들 또 싫어하셔.
젊으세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고령 교인이 희망하는 프로그램 건강관리 51%. 오, 그렇구나. 건강관리. 이거 잘 봐야겠다.
아무래도 관심이 높으니까 그렇겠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노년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배우는 프로그램. 뭐가 있어? 이게 뭐가 있어요? 노년 생활에 도움이 되는 거?
노년 생활에 도움이 되는 거.
노년 생활 뭐 데이트? 어?
아니, 뭐 이렇게 간단한 취미 같은 거 아닐까요?
간단한 취미?
예. 예를 들면 뭐 서예나 아니면 악기 이런. 예.
악기 같은 것도, 악기도 그렇지. 뭐 간단한 하모니카니 오카리나니 이런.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영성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뭐 교회에서 좀 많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신체 활동을 늘릴 수 있는 프로그램, 신체 활동을 늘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뭐야? 뭐 등산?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건가?
등산이나 뭐
유적지, 명승지, 관광. 생각보다 이게 좀 낮네. 난 이게 좀 더 높을 줄 알았는데.
이거는 저 교회에서 하지 않아도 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가?
예, 전문적인 프로그램이 아니어도
이웃의 봉사활동이 11%예요.
저분들은 아마 항존직 은퇴 교인들이신 것 같아요.
공연 전시회는 문화활동 참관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다 아울러서 프로그램 만들면 되겠다.
그렇죠. 네.
그죠? 한 두 개씩 넣으면은 딱 1년 돌아가겠는데? <laughs> 예? 그러네. 알겠습니다. 저도 적극적으로 한번 이거 잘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
대도교회는 저 고령 교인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어우, 맞죠. 고령 70세 이상.
예, 예.
글쎄, 그래도 한 20% 이상 되지 않을까?
20% 정도.
20%?
어, 그러면 좀 관심 갖고 하실 만하네요.
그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근데 코로나 때 다 무너졌어. 그 전에 좀 있었는데 하려고 그러다가 코로나 때 어르신들이 더 안 오시기 시작했잖아요.
음, 이게, 예, 그렇죠.
더 안 보내기도 하고 가지 말라고 자녀들이 말리기도 하고 그래서 더 이게 조직이 또 이거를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또 굉장히 죄송스럽고 조심스럽고 또 그래서 이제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 우리도 이제 10월에 한번 나갔다 오려고 하는데 우리는 주로 요거 중심으로 <laughs> 요거하고 요거 중심으로 이제 했었죠.
예, 맞습니다. 네. 음,
예.
간단한 거부터 이렇게 시작하시면 예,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되겠어요. 이제는 좀 봄, 가을에 세 달씩 세 달씩 6달 했는데 여름엔 조금 쉬고 그랬는데 쉬운 게 많이 쉬었죠.
음,
6달 쉬었으니까 <laughs> 반반 했는데 조금 더 늘리고 4달 4달 정도 하고 한 달에 한 2번 정도씩 뭐 이렇게 좀 횟수를 조금 더 늘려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네. 음,
자, 그 다음 보시면 고령교인 목회 방향 세 번째가 소그룹이에요. 소그룹. 소그룹이 보면은 정기적으로 참여한다, 비정기적으로 참여한다가 28%, 나머지가 참여하지 않거나 아예 없거나 모르는 게 70%가 넘네요.
음,
그죠? 그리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참여를 하면 만족도가 높은 거야. 참여하지 않으면 불만족이겠죠. 아, 그렇구나. 참여하고 싶으신 거야.
그렇죠. 예.
별걸 안 해도 너무 좋아하시는, 그죠?
네.
근데 또 어르신들을 모시고 다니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시러 갔다가 끝나면 또 모시다 드려야 되고 뭐 이런 또 그 정도의 헌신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 헌신도가 또 쉽지 않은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또 네 번째는 죽음에 대한 강의 교육, 죽음을 두렵게 생각하는 정도, 두렵지 않다. 예, 믿음이 좋으신 분들, 두렵다가 그래도 28%, 죽음에 대한 강의 교육을 받을 의향, 배우고 싶다가 64%, 오, 배울 생각이 없다가 33%. 요거랑 요거랑 겹친 건 아니겠? 두렵지.
그러니까요.
<laughs> 두려운 사람들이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비슷하게 나왔어요.
두려우니까
퍼센테이지는 희한하게. 그래요.
필요한 것 같아요.
아주 필요하죠.
이런, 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네요 오늘. 그래. 노인. 저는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에.
음.
예, 하면서 정말 필요하구나. 감을 좀 잡은 것 같아. 내년에 목회 방향에 상당히 좀 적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언젠간 고령 교인이 될 텐데요.
맞아요. 예. 그래, 앞으로 고령교회는 능력 있는, 이렇게 뭐랄까 좀 갖춰진 노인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목회 방향이 신중년을 조금 강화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맞는 방향인 것 같아.
네. 음, 음,
예, 60대, 70대. 예. 그래, 오늘 뭐 여기까지 할까요?
네.
뭐 우울한 내용은 아니었죠, 그래도.
그럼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또 받아들이면서.
네.
네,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십시오.
같이 잘 살아요, 우리. <laughs>
그러게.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떻게 끝났지?
데이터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 네.
아, 그래. <laughs> 자, 데이터 임팩트.
<laughs> 데이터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